안녕하십니까. 이것이 신앙 고백이다의 시간입니다. 시리즈 7권 중 세 번째 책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서 제19주일의 주제는 그리스도의 승천에 이은 하나님 오른편에 앉으심에 관한 겁니다. 오늘은 제51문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51문은 여러분의 보이는 그 책 430페이지에 있고, 오늘 그 세 번째 강의는 434페이지에서 진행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저와 함께 430페이지로 가겠습니다. 430페이지에 왔습니다. 우리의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은 우리에게 무슨 유익을 주나, 유익이 되나. 그리스도는 자신의 성령 하나님에 의해 자신의 일원, 즉 지체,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 또는 신랑이 되시죠. 우리는 그것에 따른 신부, 우리는 그것에 따른 지체이죠. 우리에게 하늘의 은혜를 붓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런 후 자신의 권능으로 모든 적으로부터 우리를 변호하고 보존하는 것이다. 네, 그러면 430페이지로 가겠습니다. 434페이지. 예, 434페이지인데요. 그리스도의 영광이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유익은 머리이신 자신의 지체인 우리에게 하늘의 은혜를 베푸는 것이다. 정말 기쁨인데요. 보겠습니다. 우르시누스, 여러분 아다시피 우리가 하이델베르그의 저자이면서 주석자인 분입니다. 하나님 오른편에 앉으심이 신자들에게 주는 혜택은 다음과 같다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를 중재한다. 자신의 말씀과 영으로 교회를 모은다. 여기서 교회는 선택된 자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다스리고 보호한다. 그래서 불가시적 교회죠. 그런데 불가시적 교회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시간 속에서는 가시적 교회에 가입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그렇지 않는 유기된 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중생의 목적을 두는 것이 아니라 중생된 자를 훈련시켜 그 결실을 맺게끔, 자연스러운 결실을 맺게끔 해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견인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모든 적에게서 교회를 보호하는 것이다. 같은 견인에 관한 겁니다. 교회의 적들을 거절하고 파괴한다. 교회의 영화와 허약한 모든 것을 제거하고 파괴하고 교회를 보호하고 모으고 다스리고 보존하고 중재하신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중재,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유익은 하늘의 은혜인데, 하늘이란 뭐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laughs> 것인가? 아니죠. 어디든 편만 편재한다는 뜻으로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제자들에게와 우리에게 가르치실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Our Father in heaven, 이렇게 말할 때 의미와 같은 뜻입니다. 예, 바로 이겁니다. 영광, 초월한 영광, 그리고 다스리고 지배하시는 것을 의미한다. 하늘이라는 의미가 이제 하늘을 봐라, 바라봐라, 뭐 이런 걸 쓴 이제 결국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라, 떠올려라, 신뢰하라, 바라보아라, 의지해라, 그분을 삶 속에 모셔라, 뭐 이런 등등의 이제 뜻들이 이제 포함되어 있죠. 말할 수도 없고 설명하거나 이해할 수도 없고 인간의 세계나 시간에서 무수한 세월이 흘러도 깨달을 수 없는 은혜들을 의미한다. 우리는 우주와 하나님에 관한 진리를 간취할 수 없지만 영원한 하나님께서 계시거나 계시하거나 드러낸 이 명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드러낸 구원의 진리, 영원에서 구원의 진리, 즉 선택된 자들을 위한 구원의 길에 관해서 시간에서 일어나는 구속사역으로 설명할 수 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좀 유의 깊게 봐야만 합니다. 구원의 진리는 영원입니다. 이걸 다른 말로는 하나님의 자비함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속사역은 시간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라고 우리가 간략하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주의 깊게 보셔야 합니다. 구원의 진리와 구속사역을 나란히 수평관계로 보아서는 안 됩니다. 종속관계입니다. 만약에 이것으로 이것을 바라볼 수는 있으나 궁극적으로 이것으로 구원의 진리를 다 파악한다고 말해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구원의 진리의 입장에서 드러난 구속사역을 통해 짐작할 수 있고 믿을 수 있고 의지할 수 있고 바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바로 구원의 구속사역이 구원의 진리다. 시간에 이루어진 것이 꼭 영원에서 이루어진 것이다. 영원에서도 이루어진다. 이렇게 말하면 그분은 구원의 진리에 관하여, 구원에 관한 진리, 구원의 진리는 구원에 관한 진리잖아요. 이것을 그런 아직 뭐 조금이라든 뭐 크든 작든 많든 적든 간에 핵심을 그는 모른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하지만 인정하지 않을 겁니다. 다시 말합니다. 구원의 진리로 구속사역을 종속관계로 봐야 한다. 수평관계로 보아서는 안 됩니다. 수평관계란 구속사역, 즉 시간에 일어나는 십자가 사건으로만 영원에 있는 하나님의 구원의 진리를 다 해석한다면 할 수는 있지만 다 해석이 안 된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또 인지하면서 종속관계임을 항상 자비함에 요청, 요구, 의존해야 합니다.
이러한 것은 여러분들에게 정말 중요하게 제가 여러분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기독교 강요 17장 1항과 2항에 있는 내용을 정말 중요하게 여러분 보셔야 합니다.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쓴 연구자용인데요. 이건 17장에 대한 주석이기도 하고 요약이기도 합니다. 페이지로서는 421페이지입니다. 이 내용은 제가 이제 쓴 것이니까 여러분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칼빈이 쓴 내용을 우리가 봐야 한다고 봅니다. 무상적 은혜보다 선행하는 그리스도의 공로. 반삼위일체론자 소치니와 같은 자들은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구원을 얻는다고 인정하면서 지나치게 예민한 반응을 한다. 그리스도의 은혜를 희미하게 만든다고 상상하며 공로라는 이름을 인정하지 않는다. 또 사도 베드로가 의미했던 것처럼 그리스도가 생명의 저자, 지도자, 군주가 아니라 단지 아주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이것이 아니라 주장한다. 그리스도를 단순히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정의에 맞서게 한다면 우리를 채무자로 만들 만한 어떤 가치를 인간에게서 발견할 수 없기 때문에 공로를 위한 자리가 있을 수 없다. 이에 대하여 아우구스티누스는 이렇게 말한다. 인간 그리스도 예수님이신 구세주는 예정과 은혜에서 가장 밝은 조명이시다. 다시 말하면 그분의 인성 안에서 행위들이나 믿음의 어떤 선행적 공로로 얻어지는 것과 같은 것이 그분의 성격이 아니다라는 거다. 하나님께 아들로 태어난 분이 성부와 동일하게 영원하신 말씀으로 인격이 연합됐을 때 인간이 어떻게 이것을 얻을 수 있는지 나에게 말해보라. 그러므로 우리 머리이신 그분이 모든 은혜의 기반임을 인정해야 한다. 그분은 각자의 분량에 따라 자신의 모든 일원을 통해 그것을 흘러 보내신다.
그분을 믿기 시작함으로 모든 자는 기독교인이 되고 그 동일한 은혜로 그분은 자신의 형성에서부터 그리스도가 되신 것이다. 자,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공로를 다룰 때 그분, 자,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분 안에서 시작하면 안 된다. 다시 말해서 시간에서만 보아서는 안 된다. 제1원인이신 하나님의 명령까지 가야 한다. 이 말은 영원, 제가 말하는 구원의 진리, 자비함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전적으로 선한 기쁨이기 때문에 우리를 그런 선택의 유일한 근거가 되죠. 돌트레이트 1장 10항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선한 기쁨 때문에 우리를 위해 구원을 구입하도록 중보자를 임명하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공로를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대립, 바로 뭐죠? 수평관계로 하지 마라. 뭐라고요? 주종관계다. 인간의 칭의를 하나님의 전적인 자비의 결과임을 반대하는 것은 없으며 동시에 그리스도의 공로를 이 자비함에 종속시켜 개입시키지 못하도록 하는 것도 없다. 종속이다. 칭의를 하나님의 자비함에서 나온 것이라고 봐야 한다. 하나님의 무상적 호의는 각각 입장에서 보면 그리스도의 순종처럼 행위에 반대되는 것이다. 시간에서 보면 그렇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떠나선 그리스도가 어떤 것에 공로가 될 수 없다는 이유는 예정이죠. 그리스도가 어떤 것에 공로가 될 수 없는 이유는 자신의 희생제물로, 여기에 이것은 구속의 사역입니다. 하나님이 진노를 누그러뜨리기로 되어 있었고 그분의 순종으로 우리의 범죄들을 씻어버리게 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리스도의 공로가 우리를 위한 구원의 형태를 제공하는 하나님의 은혜에 전적으로 의존하기에 영원을 예정을 말합니다. 그 은혜를 인간의 의에 대립시키는 것은 그리스도의 공로를 대립시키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 종속의 관계에서 설명되어져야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제대로 해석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리고 이어서 요한복음 3장 16절을 해석합니다. 이것에 근거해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참된 교회와 참된 신앙이냐 거짓된 신앙을 보는 첫 번째, 삼위일체를 물어보아라. 두 번째, 칭의에 관해서 물어보아라. 세 번째, 요한복음 3장 16절에 대해서 물어보아라. 이거는 참된 신앙이냐 아니냐라는 판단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덧붙여서 우리가 행하고 있는 이 삶의 규범들이 정말 진실한 것인지, 그리고 타락의 기준을 어디에서 볼 것인가? 바로 성찬론입니다. 성찬론? 그 다음에 플러스 예정론입니다. 그래서 그냥 성찬론이라고 이야기해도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렇지? 여러분, 제가 쓴 책을 통해서 여러분 답을 받으시기를 바라고요. 특별히 이 부분에 관해서는 이 부분에 관해서는 제 중세교회사의 동영상의 힌크마 이 부분과 그 다음에 성찬론 중세교회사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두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충분히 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시리라 봅니다. 그러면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예, 435페이지입니다. 여러분, 하늘의 은혜는 곧 구원하는 은혜다. Saving Grace. 구원하는 은혜는 선택된 모든 자에게 약속된 것을 주는 것으로 성령 하나님에 의해 믿게 하고 믿도록 그리고 수용하도록 역사하여 받게 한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 은혜들을 선택된 자에게 베풀어 순종하게 하고 죄를 꾸짖고 이 생에 사는 동안 겪는 모든 시험과 고난 가운데 보호하고 모든 적을 억눌러 이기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과 그들의 선을 위해 명령하는 것이다. 이 모든 것은 그리스도의 삼중직 중 왕의 직무이다. 구원하는 은혜는 어렵다 여기는 믿음을 비롯하여 거룩함, 바로 성화를 말하죠. 생명에 이르는 회개, 다른 말로 말하면 중생의 경험을 말하는 것이고 다르게 말하면 회심을 말합니다. 그리스도를 수용하고 신뢰하는 믿음, 이는 하나님의 선물을 말하는 거죠. 이런 것을 우리는 구원의 은혜다 이렇게 항목으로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칭의니까요. 칭의. 구원하는 은혜는 선택된 자가 자신의 정체성도 모른 채 일반인처럼 이생에 살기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정한 시간에 그들을 불러. 이거는 여러분 이 정한 시간에 부른다. 이는 효과적 부르심을 말하죠. 이것은 신앙고백서 10장에서 나옵니다. 중생의 경험을 하게 하여, 중생의 경험을 하게 하여 벨지카 22항을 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가 성취한 구속사역을 그들에게 적용하는 것이다. 성령 하나님의 주된 사역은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chief work는 믿음을 통해 구속사역이 선택된 자에게 성취되는 것이다. 이 사역은 기독교 강요 3권에 속하고 구원의 진리의 필수 항목 또는 믿음의 항목이라고 말한다. 믿음의 항목은 성령 하나님께서 올바른 믿음을 선택된 자의 심정에 일으켜 자신의 구세주로 그리스도를 영접 수용하게 한다. 영혼에서 작정된 구원의 진리가 선택된 자에게 적용되는 놀라운 시작점이다. 저는 이것을 개인적 이적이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그 개인에게는 생애 최고의 순간이고 기적이다. 예. 외딴 섬에서 홀로 사는 것처럼 자기만의 생애라고 생각하고 이 생에서 고통, 고뇌, 공포를 극복하려고 온갖 방법과 수단을 쓰며 고전분투하다가 놀라운 복음을 접하고 수용하게 된다. 자신이 천지를 창조한 하나님의 선택자며 자녀뿐만 아니라 무지한 가운데 모든 세월의 죄책이 송두리 해결되는 기적이 일어난 것을 체험한다. 이것을 우리는 중생의 경험이라고 말한다. 시각장애인의 시력이 회복하는 순간, 일어서지 못하던 자가 매트를 들고 걸어가는 순간, 온갖 조롱과 비난의 대상이던 자가 인정받는 순간, 바로 중생의 경험입니다. 예, 여러분 너무나도 주요한 이야기인데요. 오늘은 여기서 하고요. 436페이지네요. 네, 좀 또 설명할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다음 시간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함께해 주셔서 고맙고 다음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할 것을 약속드리며 다음 시간까지 행복과 기쁨과 위로와 꿈이 있는 행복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평안하십시오.